안녕하세요. 꾸메집티비입니다. 오늘은 장미공원이 오 분 거리에 위치하는 도당동 신축빌라 해솔채라는 신축빌라를 소개해 드릴게요. 분양정보 먼저 살펴보면 위치는 도당동이고 오 층 다세대 주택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분양 면적으로 보면 이십일 평에서 이십사 평까지 방 세 개, 욕실 둘 구조이고 복층은 없고요. 층별 세 세대씩 배치를 해서 두 동 전체 스물네 세대가 위치합니다. 주차는 자주식 백 퍼센트고, 특징을 살펴보면 장미공원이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하고 이따 영상으로 보시겠지만 최고급 인테리어로 시공을 했습니다. 춘역 이용이 가능하고 경인고속도로 부천 아이씨가 자가용으로 한 삼, 사 분 거리에 위치합니다. 도당초등학교, 부천북중학교, 부천북고, 도당고가 바로 뒤에 위치하고요. 고급 엘리베이터, 무인택배함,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언제든지 꾸메집 공인중개사사무소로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를 해드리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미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는데요. 오늘 오픈하는 날이라서 이렇게 등장인물들이 많은 점 양해해 주시고요. 왼편 신발장은 전신 거울이 달려있는 쓰리도어 시스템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망입유리가 설치되어 있는 이 슬라이딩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이렇게 그 주방, 또, 어, 넓은 거실, 환한 거실, 그리고 거실 옆으로 안방이 배치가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거실부터 살펴보면, 어, 소파는 육, 칠 인용 소파 너끈하고 맞은편에 대리석 아트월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창가 쪽에서, 어, 이렇게 주방을, 어, 바라보는, 음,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어, 아일랜드 식탁을 기준으로 해서 디귿자 타입이고요. 어, 상부장 그리고 또 상판은, 어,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마감을 했고, 하부장은 짙은 색으로, 어, 투톤 칼라 설치했습니다. 주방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한샘 시스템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기구 모두 한샘 구성입니다. 그리고 상부장 열어보면 탄탄하게 구성이 잘 되어 있죠. 어, 소파하고의 거리도 약간은 있습니다. 이제 메인 욕실 보면, 어, 이 저 금장으로 이렇게 그 몰딩을 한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슬라이딩 수납장, 젠다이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이고, 안방은 들어가는 입구에 이렇게 파우더 코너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어, 안방 그 꺾인 구조로 해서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 넓은 구조의 그 파우더 코너 뒤편으로 어, 부부 욕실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코너와 욕실 사이에는 이렇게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저 블랙 몰딩으로 설, 그 설계된 거울과 수납장 설치를 했습니다. 안방 모습 살펴봤고요. 어, 중간방과 작은 방 모습 볼 텐데요. 어, 방들이 그렇게 아주 작게 나오거나 하지 않았어요. 아이들 공부방이나 옷방, 수납 공간으로 아주 활용하기 좋은 그런 구조이고, 어, 발코니가 설치되어 있는 작은 방은 이렇게 그 발코니에는 일 등급 컨덴싱 보일러 그리고 환기창을 두었습니다. 그래서 방들 다 살펴봤고요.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일 층으로 내려가서 외부를 한번 살펴볼게요. 이 바깥으로 나가면, 음, 이렇게 그 씨씨티비, 전 세대를 다 그 외부와 내부를 다 볼 수 있는 씨씨티비가 설치가 되어 있고, 밖에서 들어오는 모습, 엘리베이터 그리고 왼편 계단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어, 이 저 해솔채의 특징은 이렇게 넓은 대로변과 뒤편에 그, 그 약간 대로보다는 조금 좁지만 이면도로를 활용하는 이렇게 관통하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양 출입구가 두 곳에 그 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진출입이 아주 용이하다는 거, 어, 아주 최대의 장점입니다. 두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편에서 본 모습입니다. 그래서 오늘 보신 도당동 신축빌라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